오늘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한가위가 되다 보니까 많은 교인들이 싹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분이 오늘 이 올라와서 단위에 올라와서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평소하고 너무 달라서. 근데 오늘 보니까 성가대 찬송하는 걸 보니까 베스트만 남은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에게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변인들과 같이 함께 인사하도록 할까요? 주님의, 주님의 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요즘 들어서 그 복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복이라고 하는 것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 특별히 루터의 가르침 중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복은 그냥 우리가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성공이라든가 아니면은 무언가 많이 부자가 되는 그런 복이 아니라, 아, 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죄, 죽음, 마귀로부터 풀려나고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그리스도와 영원히 그의 손을 붙잡고 사는 것을 루터는 대교리 문답에서 그렇게 복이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복이 저희 교인 모두에게, 그리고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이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항상 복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요즘 들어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그 주보에 보시면 우리가 매주마다 그 주보에 성화를 그 주에 맞는 아, 그림을 하나씩 그려 놓습니다. 아, 그 그림하고 똑같은 것은 아니지만 그 그림의, 그 그림의 작가가 고갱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오늘 그림은 아니지만 이 고갱의 작품 중에서 아주 유명한 작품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아, 제목이 좀 길어요. 뭐냐면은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라고 하는 아주 긴 제목의 작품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보다 제가 보기에는 이 그림 작품보다 제목이 더 유명한 것 같습니다. 웬고하니 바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디에서 태어났고 어떻게 살아야 되며 또는 어디로 가야 될지 이것은 모든 인간의 공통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항상 목표로 삼는 것은 우리에게 참된 안식이 있는 곳을 찾아가죠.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각자 이런 안식처를 찾아서 떠납니다. 우리가 떠나가고 있는 이 길의 종착지는 사랑이 가득하고 어쩌면 엄마 냄새가 흠뻑 풍기는 그런 둥지가 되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걸어갑니다.
명절입니다. 명절이 되면 연어처럼 찾아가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연어처럼 찾아가는 그 고향도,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 있는, 기도하고 있는 그 천국의 안식처도 결국 이런 둥지 같은 것이 아닐까요? 이렇듯 사람들은 그 둥지, 어쩌면 사랑이 가득 풍겨있는 그 둥지를 찾아서 우리 인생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랑이 문제입니다. 리노 목사님 오셔갖고 제가 말씀하기가 조금 그렇지만 독일 노래입니다. 독일 유행가 중에 천구백삼십 년도부터 사십 년도에 자라 린더라고 하는 그 가수가 한 명 있는데요. 스웨덴 출신인데 독일에서 그렇게 살았더라고요. 근데 이 유명한 이 가수의 유행가 중에 이런 제목의 노래가 있습니다. 한 송이 붉은 장미로 사랑이 시작된다. 그런데 그 다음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노래 제목이 있어요. 한 송이 붉은 장미로 사랑이 그렇게 낭만적으로 또는 뜨겁게 시작을 하는데 그 다음은 뭐야? 이런 말입니다. 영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사랑은 오래될수록 냉정해진다. 사랑은 오래될수록 냉정해진다. 그러니까 이 독일 가수가 불렀던 이 노래의 해답은 어쩌면 이 영국 속담에 이미 에, 이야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이 땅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붉은 장미처럼 어쩌면 낭만적으로 그렇게 뜨겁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그 열정이 우리가 다 알듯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내내 식어버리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비단 남녀 간의 그 사랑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한 세상에 속한 모든 사랑들은 그렇게 뜨거운 장미 열정에서 시작해서 시간이 흘러가며 온도가 식어버립니다. 그래서 사랑의 온기가 식으면 다른 곳에서라도 온기를 한번 찾아보려고 사람들은 그렇게 떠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이 말하는 사랑입니다. 근데 이것 말고도 이 세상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이 사랑을 잘 한번 보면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란 일대일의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대일, 남, 남자와 여자, 아버지와 아들, 어머니와 자녀 간의 그 일대일의 테두리를 과히 벗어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전하고 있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전혀 다른 성격입니다. 앞서 말한 뜨거운 사랑, 낭만적인 사랑, 일대일의 사랑도 성경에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일대일의 사랑, 사람과 사람의 그 관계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무엇인고 하니 하나님의 계명에 집중한다 또는 말씀을 굳게 잡는다라고 하는 의미로 다 집중이 되고 철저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긴다, 그의 이름을 송축한다, 그의 이름을 섬긴다, 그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이 모든 말들은 결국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동한다는 말이 되고, 이것이 곧 성경이 말하고 있는 사랑이 됩니다. 이 사랑의, 이 사랑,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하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행동하는 그 말씀을 붙잡고 사랑하는, 살아가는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 그 사랑이 가장 잘 드러나는 대목이 바로 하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관계 속에서 우리는 그 관계를 아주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를 어떻게 사랑했습니까? 세상의 사랑은 뜨겁, 뜨겁고 낭만적이지만 이내 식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하늘 아버지를 향한 그 사랑은 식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의 사랑은 일대일의 그 테두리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늘 아버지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일대일을 넘어 세상 만물 가운데로 흘러 들어갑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 사랑은 우리의 사랑과 다릅니다. 그분이 보여주신 사랑은 하나님과 단둘이 나눈 그런 비밀스러운 사랑도 아니고 둘을 넘어 탄식하는 세상으로 그 사랑이 흘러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랑도 예수님의 얼굴만 쳐다보는 그런 짝사랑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하늘만 쳐다보는 그 짝사랑에 머물 수 없습니다. 성령 받았다고 혼자만 기뻐하는 그 사랑에 머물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될 그 사랑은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예수님처럼 자기 중심적인 그 행복 추구를 뛰어넘는 사랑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불의한 세상에 정의를 심고 혼란한 세상에 평화를 기도하고 죽어가는 곳에 생명을 불어넣으면서 살았던 분이 예수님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뭐 이렇게 거창하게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제가 뭐 거창하게 뭐 정의, 평화, 생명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지만 사실은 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작은 것, 우리 일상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가족들의 그 얼굴 속에서 매일매일 아침마다 저녁마다 만나는 그 가족의 얼굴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미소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근심을 발견하는 것이죠. 부모님의 걱정, 그 잔소리 속에서 하나님의 근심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우리 일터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발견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내 동료를 속이지 않고 성실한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성도들과 함께 참으로 우리가 해야 될 그 기도의 제목이 무엇인지 함께 고민하고 함께 손을 맞잡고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과 땅의 일대일의 관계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로 다 확대되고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여전히 자기 위주로 삽니다. 내 기쁨을 위해서, 내 안위, 내 안락, 내 행복만을 위해서라면 남을 속이는 것 아무렇지도 생각하게, 생각지도 않고요. 남, 남의 목을 밟고 올라선 채 평화롭게 성공했다고 미소 짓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본성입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어거스틴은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오직 자기 자신하고만 관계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인간은, 인간의 본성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자기 자신하고만 관계된 곳에 관심을 쏟고 그것을 위해서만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성경은 죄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루터의 말로 하면 하나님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끌어내리고 바로 그 자리에 내가 올라서겠다고 하는 그런 욕망과 정욕이 됩니다. 이것이 교만이고 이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죄에 사로잡힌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 자신의 소원 성취 그리고 내 자신의 성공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자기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은 사심 없이 자기 자신의 테두리를 벗어납니다. 그리고 자기 주위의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갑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한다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다 그렇게 하느니라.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가르치는 그 사랑은 바로 이렇게 자기 자신을 넘어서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바로 우리가 영원히 안식할 수 있는 고향의 냄새이고 사랑 가득한 둥지가 되는 것이죠. 나를 벗어난 그 사랑 안에 하나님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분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두고 말할 때 무엇이라고 설명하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선언했던 것이죠.
오늘 교회력 복음서 본문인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 이하의 말씀이 바로 이런 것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첫머리를 보면 예수님의 산상 변화 사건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주 기적적인 사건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 신비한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반드시 이후에는 높은 자리로 올라가시겠구나, 왕이 되시겠구나, 이렇게 기대하고 상상하고 그분의 뒤를 쫓아갑니다. 그래서 그때를 꿈꾸며 나중에 그 일을 꿈꾸면서 서로 자리 다툼이 시작됩니다. 우리 가운데 이 열두 명 가운데 누가 더 공을 더 세웠냐? 공을 많이 세운 사람이 예수님의 가장 오른쪽에 또는 왼쪽에 앉게 됐을 때 누구냐 하면서 서로 다툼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나중을 위한 포석이죠. 미래를 위한 포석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 식대로 생각하면 당연한 싸움입니다. 그러나 이 다툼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열두 제자들이 함께 쟁론하고 있었던 그 문제는 오직 자기 자신의 성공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이것은 우리의 본성, 죄의 상태를 가감없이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죄인들의 아비규환을 해결하는 예수님의 대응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뭐 타박하거나 니네들 잘못됐어 그러면서 채찍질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애로운 모습으로 설득하고 가르치십니다. 어떻게 해요? 열두 제자를 불러 모읍니다. 그런 다음에 어린아이 하나를 탁 이렇게 앞으로 세웁니다. 그리고는 그 아이를 탁 품에 안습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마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보내신 그 이를 하늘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바로 이 구절에 오늘 말씀드려야 될 모든 것이 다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분을 영화롭게 섬기는 길은 바로 이처럼 작은 아이 하나를 예수님 대하듯 하는 것이죠. 그것이 예수님을 섬기는 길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길이고 하나님 사랑입니다. 여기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 한, 하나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이 어린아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것을 담아내는 비유의 그릇입니다. 어린아이는 힘이 없습니다. 어린아이는 품어주고 보호받아야 될 사람을 대표합니다. 힘없고 품어주어야 될 사람이 우리 주위에 누가 있을까요? 한번 주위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한가위의 명절을 맞았는데 이 명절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족 사랑이 가득한 그 둥지에 돌아갑니다. 그러나 북한의 고향을 두고 온 실향민, 그리고 탈북자들, 그리고 다문화 가정에서 사는 외국인 부모들과 노동자들, 집에 가고 싶어도 직장을 잃어버려서 얼굴을 내밀기 창피하고 아파서 나그네가 되어버린 노숙인들, 그리고 이러저러한 이유로 떨어져 살아야만 하는 가족들이 바로 이런 소외된 사람들, 어린아이 같은 사람 아닐까요? 그리고 저는 이 어린아이 같은 어린아이를 말씀하시는 이 대목에서 또 주목받지 못하는 한 부류를 떠올리게 됩니다. 명절 때만 되면 가슴을 쓸어내리는 이들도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명절이 기쁜 명절이긴 하지만 고통스러운 명절로 보내는 사람도 우리 주위에는 참 많습니다. 제 가족 이야기 아주 짧게 하나 하려고 합니다. 제 아버지는 내색을 하지는 않지만 명절을 정말 싫어하시는 분입니다. 좀 이상하죠. 명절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둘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먼저 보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다 모여야 될 그 시간만 되면 아버지가 많이 아파하세요. 명절 때마다 그렇게 고개 숙인 아버지를 보면서 저 역시 내색을 하지 않습니다. 아버지도 내색을 하지 않고 저도 내색을 하지 않습니다. 피를 그렇게 물려받았나 봐요. 그런데 뒤돌아서서 저는 우리 아버지와 그리고 우리 가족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를 기도합니다. 매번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디 저희 가족뿐이겠습니까? 세월호의 아픔으로 꽃다운 아이들과 이별한 안산의 가족들, 그리고 아직 생사를 모르고 있는 아홉 명의 미수습자 가족들도 이 명절이 기쁜 명절이기보다는 오히려 가슴 아픈 명절일 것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우리 주위엔 돌아보면 이런 가슴 아픈 명절을 보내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이 시간 저는 말씀의 종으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명절에 이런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을 돌아보는 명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위에는 아픔을 가진 사람들, 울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명절이 명절이 아니라 고통스러운 시간이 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천만이 넘는다고 하는 기독교인들이 우리 바로 옆에 있는 울고 있는 사람, 아파하는 사람, 소외된 어린아이 같은 이들의, 이들을 돌아보고 그들의 손을 붙잡아주고 눈물을 닦아줄 수만 있다면, 천만 성도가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가까이 있는 곳의 사람들 한두 명씩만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천국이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대한민국 땅에 오늘 이 시간부터 임하는, 임할 수 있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대목에서 아멘 하셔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무거운 이야기였으니까 가벼운 이야기 하나 하고 마치려고 그래요. 아, 친구 중에 하나가 이제 추석이 되니까 저한테 이제 뭐 추석 잘 보내라고 하면서 사진을 하나 보내왔어요. 근데 사진이 어떤 사진인가 하니 평택 안중이라고 하는 곳에 길 어귀에, 길 입구에 있는 현수막 사진을 하나 딱 붙여서 저한테 보내왔습니다. 현수막 내용이 이렇더라고요. 큰 현수막인데, 애미야 어서 와라, 올해 설거지는 시애비가 다 해주마. <laughs> 이런 현수막이에요. 애미야 어서 와라, 올해 설거지는 시애비가 다 해주마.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 이런 것 아닐까요? 뭐 거창한 것이 아니라 시댁이나 친정이나 며느리나 시어머니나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실향민이나 세월호의 가족이나 고향에 차마갈 수 없는 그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두가 함께 기뻐하고 함께 안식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그 시간, 그것이 바로 고향의 명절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속에 품어져 있는 사랑이 아닐까요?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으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가위는 그렇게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엄마 둥지 같은 그런 명절입니다. 그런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죄의 세력에 둘러선, 어, 죄의 세력에 둘러선 우리의 감정 본성으로는 가당치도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 그리고 세례를 통해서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겠다고 하는 그 임마누엘의 약속을 매 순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웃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손길을 통해서 만민이 함께 누릴 수 있는 영원한 안식, 영원한 둥지를 바로 이 땅에 만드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믿음 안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의 안식처, 사랑의 둥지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